내가 돈 버는 기계로 느껴질 때, 내가 우리 집 에이티엠기구나 라고 생각이 될 때, 집에 가면 이제 강아지가 가장 나를 많이 반겨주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외로움을 느끼면서 사실은 이러면서 외도로 가는 경우들도 꽤 많아요. 안녕하세요. 최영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이혼 사건이나 상간 사건을 천 건 이상 진행을 했고요. 또 그보다 더 많은 상담 사건을 맡았었는데요. 그렇게 계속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최근에는 남성분들이 먼저 이혼을 하고 싶다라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남성분들은 어떤 이유로 이혼을 하고 싶을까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요새는 남성분들도 이혼 상담을 자주 오시나요?
정말 많이 오세요. 예전에는 여성분들이 주로 이혼을 청구를 하고 남성분들은 소장을 받고 많이 오셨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내가 먼저 이혼을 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오세요.
요새는 약간 인식이 변해서 그런가요?
예전보다 남성분들이 이제 집에서의 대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낮아지고 하다 보니까 예전만큼 존중을 받지 못하고 사실은 상대방의 외도도 좀 많아졌고 하는 이유들 때문에 먼저 이혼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전통적으로는 아무래도 뭐 가장으로서 희생 뭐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뭐 통용이 됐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다 각자가 이제 행복을 추구하는 시대가 도래하다 보니까 행복한 삶을 찾기 위해서 혹은 학대받지 않는 삶, 정서적인 학대를 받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좀 먼저 이혼을 하고 싶다라고 의사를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변호사님, 그럼 남자분들이 좀 이렇게 이혼을 결심하는 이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본인이 존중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할 때 이럴 때가 많은데요. 구체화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성분과 남성분이 결혼을 하고 나서 많은 가정에서 가능하면은 이제 여자 쪽 이야기를 좀 따르자라고 시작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러분이 이제 연애할 때, 결혼을 결정할 때 이럴 때도 스드메 이런 거 다 여성분 당연히 어, 의사를 따르고 결혼식장 이런 거 뭐 할 때 신혼여행지 뭐 그런 부분들을 다 챙길 때 가능하면 이제 여성분의 뭐 의견에 맞춰주자 이렇게 시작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는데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사실은 남성도 그렇고 여성도 그렇고 다 자유롭게 본인 스스로를 사랑하면서 살아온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면은 누군가에게 맞춰주는 그 행위가 쌍방 맞추질 않고 누군가에게 많이 맞춰줘야 될 때 기존의 나를 많이 포기해야 되고, 그리고 상대방은 자기한테 맞추라고 강요를 하는 그런 관계가 되기가 쉽거든요. 특히나 이제 여성이 또 아이를 낳고 하다 보면은 뭐 육체적으로 힘들다, 정신적으로 힘들다 이러니까 또 배려하고 배려하고 하다 보면 나는 왜 언제까지 배려만 해야 되는가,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맞추기만 해야 되는가, 이런 점에 이제 의문이 생기고 불만이 생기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잔소리가 늘어가는 거죠. 이거에 저거에. 그리고 그게 당연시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남성분 입장에서는 어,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일도 하고 가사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고 하는데 문제는 좋은 소리까지 못 듣는 거예요.
그걸 당연하게 여기고, 그렇게가 되면은 아, 나는 무엇인가, 존중받는 사람이 될 수가 없는가, 왜 맨날 나는 혼나지? 이런 생각에 이제 이혼을 생각하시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확실히 진짜 사회적으로도 뭔가 남자의 입지가 많이 낮아졌다 약간 이런 인식이 있었는데 그게 정말 실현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네, 좀 과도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는 이제 남성의 입지가 더 높았잖아요. 그건 확실하게 높았고, 지금은 여성의 입지가 확실하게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어요. 왜냐하면 사회적 약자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다르게 평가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의 부부 생활에서 여성의 입지나 남성의 입지를 봤을 때는 지금은 이제 과거랑은 다르게 여성 입지가 더 높아지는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뭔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도 여성의 목소리가 더 커지는 경우들도 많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어떤 가치관과 맞물려서 힘들어하거나 이제 소외된다고 생각을 하거나 존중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로 인해서 불행함을 느끼고 하시는 분들이 많죠.
어, 변호사님, 그럼 또 다른 좀 남자분들이 이혼을 결심한 이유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내가 돈 버는 기계로 느껴질 때, 내가 우리 집 에이티엠기구나 라고 생각이 될 때, 그럴 때에도 이혼을 결심하시고, 또 여기서도 이제 존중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그 똑같은 그 맥락이긴 한데 거기서 이혼을 많이 결심을 하십니다. 뭐 예를 들면은 주말 부부도 있으시고 또는 매일 같이 생활을 하시는 부부도 있으시고 한데, 내가 야근을 하고 집에 들어오고 했는데 아무도 나를 뭐 달가워하지 않는 거예요. 와이프도 뭐 자기한테 뭐 퇴근하고 왔는데 따로 뭐 반겨주지 않고, 이제 사춘기 자녀들 다 자기 방에 있고 문 열면 화를 내고, 집에 가면 이제 강아지가 가장 나를 많이 반겨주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내가 이 집에서의 가장인데 이 아이들을 위해서 혹은 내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어, 나는 일만 하고 그러고 이제 가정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내 생활은 아무것도 없고 집, 회사, 집, 회사 이렇게 살고 있는데 집에 와서 환영을 받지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은 아, 내가 돈 버는 기계인가 싶고, 그러다가 이제 외로움을 느끼면서 사실은 이러면서 외도로 가는 경우들도 꽤 많아요.
그 아버지가 마음 놓일 때가 강아지밖에 없나 봐요.
네, 강아지, 고양이. 예, 여하튼 뭐 집에 가면 꼬리를 흔들면서 가장 반갑게 나와 있잖아요. 나머지 이제 가족들은 왔는지 안 왔는지 뭐 나가보지도 않고. 그리고 정-, 정말 그 이야기는 많이 하세요. 그 사춘기 자녀의 방문을 이렇게 열었는데 화를 내더라. 살짝 열거나 똑똑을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또 그렇게 열어서 아이가 화를 낸다. 그러면 이제 와이프분들은 뭐 보통 이러잖아요. 왜 애를 자극을 하냐? 왜 애 짜증나게 그렇게 하냐? <laughs> 애 지금 시험 기간인데. 음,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면은 어, 미안 미안 이렇게를 하면서 어, 이거 뭐지? 내가 뭐지? 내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남자분들 이혼을 결심한 다른 이유에도 뭐 약간 존중받지 못한다랑 비슷할 것 같은데 약간 성관계를 거부하는 거 이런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성관계를 거부하는 경우는 정말 많, 많아요. 근데 여성분들이 이제 성관계를 거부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이제 또 여성분들이 성관계를 거부를 하는데 그게 어 사실은 계속해서 피하고 이유를 대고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아예 왜 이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남자로서의 자존감이 확 떨어져요. 나는 무엇인가, 뭐 이거 성 정체성 찾는 것도 아니고, 예, 굉장히 혼란을 느끼시더라고요. 나는 무엇인가, 아, 이제 남자가 아닌가, 뭐 이런 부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렇게 되면 또 외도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남성 호르몬도 떨어지고 그러시기도 하니까.
네, 그러니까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이제 좀 힘들어 하시거든요. 남성 갱년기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스스로 힘들고 이제 고민도 많고 몰래 병원도 찾아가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누군가가 강력하게 거부도 하고 집은 냉랭하고 하면은 이제 거기에서 이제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인생은 무엇인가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만약에 아내분이 외도를 한 케이스도 남편분이 이혼을 결심한 이유가 될 수 있나요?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외도를 했을 때와 어, 아내가 외도를 했을 때 이혼할 수 있는 확률을 생각을 해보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내가 외도를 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그걸 이제 참고 사는 경우도 없지는 않은데, 어, 이혼으로 가고 뭐 할 경우가 훨씬 더 높은 게 뭐 가정을 버렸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남자들은 또 정서적인 교류보다는 이제 성관계를 했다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거든요. 불륜 증거에 보면은 너 그 남자랑 잤어 안 잤어 이 말이 늘상 있어요. 그걸 항상 확인을 해요. 근데 이제 여성분들이랑 좀 다르죠. 여성분들은 이제 성관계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중요하지만 정말 진실하게 뭐 그 사람과 뭐 어떤 관계가 있는 거냐, 정서적인 관계가 있는 거냐, 이런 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기혼자들의 불륜은 대부분은 그냥 썸에서 끝나고 뭐 손잡고 끝나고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성관계가 다 더해진단 말이에요. 이제 그 성관계, 아내 성관계로 인한 그 충격이나 혹은 배신감을 남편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많이 느낀다 정도가 아니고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지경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좀 굉장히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이거는 뭐 이혼이 어렵다라거나 아니면 본인이 과거에 비슷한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뭐 이거는 이제 퉁치자라는 거 아니고서는 이혼을 생각하시는 비율이 남자분이 그 바람 폈을 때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변호사님, 이제 그럼 남편분들 입장에서 좀 아내분들이 좀 어떻게 하면은 좀 이렇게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한 조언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아내분들한테 조언을 좀 해달라는 이야기신 거죠. 우리가 연애할 때를 생각을 하고, 연애할 때 사실 남편한테 다 잘해줬잖아요. 도시락도 싸주고 예쁘다 예쁘다도 해주고 칭찬도 많이 하고 와 멋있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했었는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고 하면서 이제 남편에 대해서 칭찬도 줄고 예전만큼 케어해주지도 않고 나의 애정은 많은 부분은 아이한테 가 있고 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사람은 자연스럽게 좀 외로움을 느끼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도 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남편을 칭찬도 해주고 멋지다라고는 표현도 좀 해주고 성관계를 마냥 거부하지는 좀 마시고 좀 어떻게 노력을 같이 좀 해주시고, 그리고 바람 피면 안 되겠죠. 아, 존중해주는 태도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남편이 괜찮은 사람이다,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남편에게 칭찬을 하고 고마움을 표현하고 감사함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배려하고 이거를 여러분이 친구들에게나 아니면 이웃에게 하는 정도만 하더라도 여러분은 평생 완전하고 단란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남편이 내 가족이기 때문에 너무 가까운 사람이라서 내가 평소에 애정 표현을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보다 좀 덜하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남편도 여자처럼 이제 깨지기 쉬운 그런 존재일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를 하시면 여러분께서 결혼 생활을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최영은 변호사였습니다.